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노란레몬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팥죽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출처는 저고요. 제가 일단 다른 사람들도 레진으로 하던데 전 다른 방법으로 해보려 하고요. 준비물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건 제 그릇으로 사용할 거예요. 이런 그릇. 좀 이상하지만 예, 옛날에 만들어놨던 거예요. 이거 이건 제가 영상 안 찍었는데 콘초예요, 콘초. 이거 오닥본드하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만간 영상 짧지만 올리도록 할 거고요. 어쨌든 이제 종이판하고 서클 컷, 그리고 이게 새알 걸 만들 거예요. 제가 방금 만들었거든요. 진짜 방금. 이거는 그 밥, 팥죽에도 밥 같은 게 있잖아요. 새알 말고도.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봤고요. 시, 바, 진짜 바로 만들 거예요. 이거 찍으려고. 그래서 이거는 옆에 놔두도록 했고요. 일단은 그 다음에는 빨간색 물감하고 반다이크 브라운하고 검은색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우닥본드하고 목공풀 둘 다 준비해주세요. 일단 여기다가 우닥본드를 짜주세요. 자기가 할 양만큼. 됐다. 이 정도? 이 그릇이 좀 작아가지고 많으면 어쩔 수 없죠 뭐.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목공풀 되게 조금 필요해요. 제가 여러분, 음, 많은 여, 여러분들의 영상을 봤지만 그래도 제 방법, 제 방식으로 하도록 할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목공풀을 살짝 섞어줄 거예요. 아이고, 이렇게 전 뒤쪽으로만 나오더라고요. 됐다. 이만큼. 아까 저 콘초도 이렇게 만들었어요. 잘 보이시죠? 근데 색깔 잘 안 섞이더라고요. 보시면 이렇게 됐죠? 흰색도 그대로 있어요, 여기. 저쪽에 색깔 잘 안 섞여가지고.
이렇게 갈색을 짜주시고, 제가 여기 다 짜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짜주고 왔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 색깔 한 개 한 개씩 섞어볼 거예요. 일단은 갈색을 섞어주세요. 이게 팥죽 색깔이 좀 애매하잖아요. 보라색도 아니고 그렇다고 갈색도 아니고. 그래서 그 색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왜 우럭 본다고 섞었냐면요. 그게 팥죽이 물이 아닌 살짝 걸쭉하잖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했고요. 그 요즘도 조금 진하게 됐으면은 너무 붙는다. 근데 검은색 살짝 조금만. 검은색을 한번 넣으면은 색깔이 확 변해가지고 난 여기다가 빨간색 조금만 섞어주세요. 지금 한 요 색깔인데 지금 방송상 살짝 갈색처럼 나오는데 실제로는 살짝, 살짝 자두빛이거든요. 빛인데 보여? 자두, 자두빛이죠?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다가 이제 새알심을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덜 말라가지고 방금 만들었어요, 방금. 그래가지고 새알은 일부러 살짝 크게 만들었어요. 이게 새알이라, 새알이다 하고. 이거 제가 좀 크게 만들었는데 왜냐면요, 제가 많이 만, 적게 하면 많이 만들잖아요. 그래서 그냥 대량 보이게. 이게 혹시 좀 작, 양이 좀 적어요. 제, 되게. 그죠? 여기다가 이제 음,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일부러 크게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크다고 하지 마, 안 하셔도 돼요. 저는 일부러 크게 만들었으니까. 뭐 작게 하실 분은 작게 하셔가지고 하면 돼요. 근데 이게 손에 묻어도 괜찮은 게 그냥 비벼서 떼면 돼요.
안 좋은 점은 너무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담기가 좀 힘들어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맛 영상 끝나고 더 채워줄 수 있으면 더 채워주도록 하겠고요. 완성된 작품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빠이. 뿅.